도련님, 기숙사로 들어갈 거지?
아니, 나다캣이랑 데이트하기로 했어.
드디어 성공했구나.
아니, 이제 물어볼 거야. 세상에서 날 거부할 사람은 없지.
불안한데.
그럼 나는 안 따라가도 되지? 나 먼저 간다.
어차피 갈 거면서 왜 물어보냐? 발로미나, 넌 나다캣한테 가서 내가 영화 보자고 한다고 물어봐.
물어보라고? 직접?
그냥 좀 물어보려면 물어보라고.
아, 알겠어. 당장 물어볼게. 나다캣!
어? 너 나한테 말 걸지 마. 그리고 따라오지 말아줄래?
나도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규가 오늘 영화 같이 볼 수 있냐고 물어봐 달래.
웬 영화? 나 오늘 바빠. 약속 있어. 안녕?